자, 이 문제 봐봅시다. 자, 일단은 D좌표 구하는 게 목적이고요. 자, 지금 직선 AB의 기울기를 아니고 AB 거리를 아니까 직선의 방정식 먼저 세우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수선을 내리잖아요. 그러면은 또 이쪽에서 이 녀석의 길이와 이 녀석의 길이가 똑같으니까 그래서 일단 요 길이가 루트 5가 돼요. 자, 근데 반지름이 루트 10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녀석의 길이가 루트 10이 됩니다. 뭐 이유 얘기 안 했는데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게 반띵이 되니까 루트 5, 루트 5가 되는 거죠. 자, 피타고라스 적용하면 요 파란 녀석의 길이도 루트 5라고 나옵니다. 자, 그래서 원점과 이제 요 직선의 거리가 루트 5를 이용해서 직선 완성하면 돼요. 기울기를 알죠? 그래서 얘를 2x 플러스 k라고 하죠. 그 다음에 원점 사이의 거리가 루트 5로 갈 겁니다. 자, 얘 모양을 바꾼다면 2x-y 플러스 k는 0, 그 다음에 거리 공식 하면은 루트의 5 분의 절대값 k, 얘가 루트 5가 되죠. 그러면 절대값 k는 5가 되고요. 여기에서 만족하는 k는 풀마 5가 됩니다. 자, 마이너스가 뜨는 이유는 직선이 이쪽으로도 그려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플러스가 이 문제 정답이죠. 그래서 k는 5가 되죠. 자, 어쨌든 우리가 직선이 y는 2x 더하기 5라는 걸 구했기 때문에 이 위에 d좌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뭘 이용하면 되는 거냐면 지금 여기 a좌표, 얘랑 원점 대칭이 c좌표고요. 그럼 c좌표를 알면은요, c의 y좌표가 d의 y좌표랑 같으니까 사실상 c좌표 구하라고 하는 문제죠. 그래서 a좌표를 구할 수밖에 없어서 a의 좌표 자체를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녀석과 이 녀석을 연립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연립 문제고, 연립 문제가 흔하진 않습니다. 자, 어쨌든 얘가 2x 플러스 5의 제곱 이렇게 되죠. 전개하면은 얘가 5x 제곱되고 그 다음에 20의 x 25인데 넘어오니까 15가 되죠. 자, 5로 약분하면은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3은 0입니다. 그러니까 만족하는 x가 마이너스 1 또는 마이너스 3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근데 마이너스 3이 왜 나왔냐면 요거 때문이에요. B. 그러니까 우리는 조금 더 원점에 가까우니까 우리가 원하는 답은 이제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자, 마이를 여기다 대입하면 3이 나오죠. 그래서 A의 좌표가 마이, 3이 되는 겁니다. 자, 바로 구합시다. C좌표 원점 대칭이니까 1, 마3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D좌표도 Y좌표는 똑같은 상황이니까 그래서 이 A만 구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B가 마이너스 3인 거죠, 일단. 자, 그래서 이 녀석을 다시 이 직선 2x 플러스 5에다 대입합니다. 그러면 2a 플러스 5가 마이너스 3이 되는 거니까 마팔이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문제 정답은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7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